시사토크 긴급 헌정방송. 네, 해외에 나와 계신 제천 시민 여러분들, 단양 국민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제천시 케이뉴스 긴급 헌정방송. 네, 헌정방송 또 주말을 맞이해서, 주말을 맞이해 또 이제 한 주 동안 이제 고생하신 분들 휴일을 맞이해서, 자, 내일 하루 열심히 근무하시고, 자, 지금 이제 제천시 이슈, 제천시 이슈가 지금 문화재단 설립 관련해서 지금 상당히 지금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문화재단 설립 관련해서 지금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또 얼마 전에 이제 그 제천시의회, 자, 김꽃임 의원의 그 자유발언, 김꽃임 의원의 자유발언, 제천시 강저지구 토지분할, 불법 토지분할을 했다. 그래서 자, 여기서 이제 그 김꽃임 의원이 그 확신이 있다, 에, 확신이 있다 이러면서 이제 그 에, 입장 보도자료를 얼마 전에 또 다시 뿌렸는데, 입장 보도자료를 다시 뿌렸는데 지금 제천시가 발끈하고, 에, 지금 이제 그 제천시 에, 조사팀, 에, 조사팀에서 에, 보도자료, 에, 김꽃임 의원을 규탄한다 보도자료가 지금 나오면서 지금, 지금 상황이 또 신냉전의 시대가 에, 좀 분위기가 지금 또 에, 분위기가 좀 많이 또 까칠해지고 있습니다. 자, 보도자료를 자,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밝게 빛이 들어올 때 이제 제가 이제 모니터를 켜보는 거예요. 자, 여기 보도자료를 한번 제가 켜봤는데, 김꽃임 의원의 진실을 왜곡하는 보도 내용을 강력히 뭐 항의한다. 규탄이 아니고 이제 항의한답니다. 항의한다. 자, 김꽃임 의원의 법질서 파괴하는 제천시 행정 어디까지 가려나라는 제목의 보도자료에 대해서 강력히 항의하지 않을 수 없다.
자, 강력히 항의한다. 항의하지 않을 수 없다. 두 번 부정이니까 항의한다 이 얘기죠. 그래서 시행정을 후한무치의 진술을 보여주는 것 같아 심히 절망스럽다라는 표현 등 제천시의 명예를 훼손하고 시행정의 불신을 조장하는 등 시의원으로서 적절치 못한 발언을 하여 묵묵히 일하고 있는 제천시의 많은 공무원들의 사기를 저하시키는 김꽃임 의원의 허위 주장에 대해 진실을 밝힌다면서 이제 그 보도자료를 이제 배포했습니다. 자, 이게 이제 또 새롭게 그 파장이 일 것으로. 자, 얼마 전에 제가 저 김꽃임 의원과 이제 또 통화를 했는데, 김꽃임 의원이 에, 이 뭔가 이제 확신이 있다. 에, 여기까지 지금 밝힌 것으로 에, 제가 이제 그 통화를 했는데, 에, 확신이 있다. 이 핵심 포인트가 에, 그 공무원이 에, 모 공무원이 에, 김꽃임 의원 말에 따르면 에, 모 공무원이 에, 이것은 그 징계받을 걸 알고 했다. 징계받을 걸 알, 각오를 하고 민원이 들어와서 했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이 얘기를 들은 김꽃임 의원이 이게 뭔가 있구나. 예, 뭔가 있구나. 이래서 이제 그 자유 발언을 했다고 예, 밝혔습니다. 근데 오늘 이제 예, 제천시 그 조사팀 에서 입장을 발표하는 항의문, 항의문을 이제 자, 징계까지 감수하고 허가를 해준 관련자도 있다라는 발언. 관련법상 토지 분할이 안 된다는 것을 알았고, 예, 징계까지 감수하고 허가를 해준 관련자도 있다는 발언에 대해서 예, 제천시는 뭐라 했냐면 조사한 결과 관련 직무 종사자 등 고, 고의로 이런 행위를 한 자는 없, 없다. 예. 또 그리고 이제 그 김꽃임 의원에게 이런 사실을 진술한 사람이 없다. 이렇게 지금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꽃임 의원이 추측성 발언을 통해 제천시와 그 산하 공무원의 명예를 훼손할 것뿐만 아니라 진위 확인을 위한 적법 절차를 밟아 제천시가 명확히 사실관계를 파악하여 조치를 취하도록 해야 한다. 뭐 이런 등등의 이제 내용입니다. 자, 결론적으로는 이제 그 제천시가 에, 에, 한 다섯 명의 공무원이 이천십사 년 부터 이천십오 년, 십육 년, 삼 년여 동안 에, 그 분할, 토지 분할, 금싸라기 땅을 에, 분할해주면은 안 되는 땅을, 에, 관련법상 안 되는 땅을 에, 실수로 에, 분할했다라고 이제 밝혔는데, 자, 업무 실수가 이제 이게 전국적으로, 에, 전국적으로 이제 이런 그 분할 관련한 상위법에 있어서는 에, 제천이 이제 처음이다. 자, 김꽃임 의원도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그 짚은 내용 중에 에, 여기서 어, 징계까지 감수하고 허가를 해준 관련자도 있다. 발언. 이게 이제 핵심 포인트, 핵심 포인트인데, 예, 이것에 대해서 이제 또 진실 공방, 예, 또 마찰, 새로운 또 시의회와 예, 집행부 간의 불씨로 작용하지 않을까, 이런 또 우려가 예, 지금 나오고 있는 가운데, 자, 김꽃임 의원은 예, 확신을 하고 있다. 예, 들었다. 예, 지금 이렇게 밝힌 바 있습니다. 음. 아무튼 그 이례적으로 예, 이 제천시가 발표를 했다. 자, 두 번째로는 관련자 징계를 책임 있는 행정조치라고 볼 수 없다라는 예, 발언에 대해서도 이제 그 업무 미숙 과실에 발생한 예, 시로서는 엄격한 조사와 징계를 하겠다. 예. 부당한 압력이 없었다면서 왜 비슷한 시기에 분할 요구한 토지주는 허가를 해주지 않았느냐라는 예, 김꽃임 의원의 제기에 예, 우선 사실을 다음과 같이 밝힌다. 이렇게 이제 강력하게 반말 비슷하게 해서 밝힌다. 이렇게 하면서 시에서 분할된 일곱 필지 중 마지막으로 분할 허가된 시기는 이천십육 년 칠월경이었던 반면 문제가 된 분할 요청 사항은 이천십칠 년 이월이었다. 즉 약 칠 개월에 걸친 시기적 차이가 있다. 따라서 비슷한 시기에 분할 요구를 했다는 발언은 사실이 아니며 이미 칠 개월 동안의 행정 업무의 숙련도 및 관련 지식 습득 등의 과정을 통해 이천십칠 년 이월경에 분할 요청은 불가하다는 결론을 내린 것을 부당한 압력이 있었다는 주장은 엄연한 허위사실 주장이다. 뭐 이렇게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또 강한 또 표현을 썼습니다. 시의원으로서의 스스로 무지를 인정하는 행위다 라고밖에 볼 수 없다. 그래서 또, 또 핵심 포인트, 아주 강한 그, 아주 그 표현을 썼습니다. 자, 지구 단위 계획의 고시문에 명백히 합병 가능이라고 명시되어 있다라는 주장에 관하여 아주 요목조목하게 답변을 하면서, 그리고 또 불법 분할된 토지가 오 필지 외에 추가로 이 필지 이필지가 있다는 그 추가 이필지는 이제 근린생활용지 이필지. 예. 아무튼간에 이제 이 뭐 김꽃임 의원의 발언도 발언에 대한 이제 반박 저거지만, 예, 제천시가 결과론적으로는 이 땅 팔아먹은 사람들한테는 큰 혜택이 된 것이다. 예, 땅이 분할을, 금싸라기 땅이 그 분할을 하게 됨으로 인해서, 에, 큰 금액을, 에, 작은 금액으로 팔아먹을 수 있는, 에, 나눠서 팔기 때문에 팔기가 더 수월한, 에, 땅. 그리고 여기가 땅값이, 에, 두세 배 이상, 평당 이, 이백에서, 에, 오륙백 이상으로 오른 것으로, 에, 지금 알려지고 있는 가운데, 결과론적으로는 이제 그 땅 팔아먹은 사람은 이제 녹아난 건데, 녹아났다. 어? 팔아먹은 사람 녹아났는데, 이 행정의 이제 실수다. 이제 이런, 예, 결론 지려고 하다가, 예, 김꽃임 의원의, 예, 반박 보도자료에, 예, 제천시, 예, 이 조사팀이 이제 그 보도자료를 내면서 강력하게 지금 항의, 항의한다. 예, 이런 이제 보도자료를 낸 것으로. 자, 이것은 저 누가 옳고 그러냐는, 예, 지금 반박 보도자료를 이렇게 냈으면 끝까지 가야 된다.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서. 자, 김꽃임 의원은 확신이 있다. 뭐, 그리고, 그렇지 않, 않을 경우에는 뭐 고소고발을 감수하고, 예, 본인은 했다. 확신에 찬 입장을 보였습니다. 자, 문화재단 관련해서, 에, 뭐, 내일, 에, 금요일, 에, 빨리 해야 된다라는 예총, 한국예총이 빨리 해야 된다, 에, 라는 입장을 그 보도자료를 내면서 문화재단 빨리 해야 된다. 그래서 뭐 자체적으로 이제 그 빨리 해야 된다라는 당위성을 주장하는, 에, 이 성명서도 내고, 또 오전에, 내일 오전에 그런 어떤 그 뭐 토론회 식으로 개최한다고 합니다. 자, 여기 그 지부장, 그 지부장이 현경석 예총, 한국 예, 제천 예총 회장. 자, 역으로 이제 이 뭐 순수한 마음이냐 아니냐, 내일 이제 가서, 자, 제가 저번에 헌정방송으로 숟가락 싸움 전쟁의 시작이다. 자, 문화재단, 문화에는 관심 없고 재단에만 관심 있다. 이런 말이 안 나올도록 자, 어떻게 풀어나가는지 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화에는 관심 없고 재단에만 관심이 있나, 이런 말이 나오지 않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슈게!